그 남한산성 세계유산센터 관련해가지고 조경 관리 항목에 대한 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남한산성에는 그 소나무 군립지가 있습니다. 조선시대부터 남한산성을 방어하고 또 남한산성에 필요한 목재를 공급하기 위해서 주민들이 스스로 가꾸었던 소나무들인데요. 한 육십 헥타르에 한 만 사천 그루가 지금도 아름드리 나무로 있습니다.
네.
그런데 지난 겨울에 폭설로 인해서 그 소나무들이 찢겨나가고 또 꺾여나가는 피해를 입었습니다. 저는 그래서 올해 예산, 또 더구나 추경에는 그 예산이 좀 반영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현재 보고해 주신 내용을 보면은 그 일억 원이라는 예산으로 올해도 역시 조경 관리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 당시에 폭설로 인한 피해가 있을 때 언론 자료에서 어떤 보도들이 있었냐면은 그 소나무들의 가지치기만 제대로 됐어도 그 습설이라고 하는 물기를 흠뻑 먹은 이 눈에 의해서 가지가 찢기지 않았을 거라는 언론의 이야기들도 많이 있었습니다. 실제로 주민들도 그런 부분을 생각하고 있고요. 저는 이 남한산성 안은 마치 자치구처럼 경기도에서 관리를 하고 있고, 그러한 측면에서 이런 소나무 군립지에 대해서, 군집지에 대해서 좀 더 체계적인 조경 관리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혹시 국장님 생각은 어떠신지요?
그 이제 겨울에 폭설로 인해서 이제 피해를 받은 부분은 저희 이제 남한산성 예산 한 이억 정도를 저희가 투입을 해서 저희 그 보행로 쪽에 조경 관리나 그 피해목 제거나 뭐 이런 것들은 저희가 했고요. 그리고 또 추가로 그 부분에서 그 안에 군락지의 피해목들을 이제 처리하기 위해서 저희가 재난안전기금으로, 제가 정확한 예산은 기억이 안 나는데 칠, 팔억 정도를 재난안전기금으로 받아서 이제 저희가 조-, 정리는 했었습니다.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피해목을 정리하는 차원에 그쳤기 때문에 향후에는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신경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조-, 예산이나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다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이번에 이 뼈아픈 이 피해가 그 좋은 사례가 돼서 좀 더 나은 종합적인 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기회로 좀 가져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네.
이 남한산성은 사실은 일 년에 한 삼백만 명이 오는 굉장히 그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곳입니다. 그리고 올해 조선시대부터 가꾸어졌던 한 만 사천 그루의 소나무들은 충분히 명품 숲 또는 명품 정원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데요. 가까운 예로 광주에 있는 그 하담숲만 봐도 물론 민간 시설이긴 합니다.
네.
많은 관광객이 광주를 찾으면은 꼭 가는 장소기도 하게 만들어졌는데, 저는 남한산성이 오히려 그보다 더 큰 역사적 문화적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앞으로 향후에 이제 조경 관리는 단순하게 이제 가지치기라든지 피해가 있고 난 다음에 그걸 처리하는 수준을 넘어가지고 좀 종합적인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명품 정원, 명품 성으로 좀 만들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명심하겠습니다.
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은 그와 함께 최근에 이제 도시민들은 자기 일과가 끝난 다음에 야간 시간에 이러한 그 공간을 찾아오는 많은 문화들이 생기고 있습니다. 서울 같은 경우에는 남한, 남산의 둘레길을 많이 찾아가고 있는데요. 이 남한산성도 성남과 광주, 하남, 이 경기 동부와 또 위례 신도시와 같은 서울에서도 얼마든지 도시민들이 쉬러 올 수 있는, 저녁에 쉬러 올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이러한 야간의 조명이라든지 야간 프로그램도 좀 국장님께서 신경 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검토하겠습니다.